그래서 우리가 그 문법을 공부하고 또 문장을 외우고 해서 우리의 발음을 가지고 하지만 그것이 잘 소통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영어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아, 영어가 참 어렵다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해요. 그런데 우리가 세계 여러 나라의, 나라의 언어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다면은 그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천사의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이것은 바로 새로운 종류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로스나 필레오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아가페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에게 부어주신 이 사랑, 새로운 종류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이 여러 나라의 언어를 구사한다, 구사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여러분, 과거의 예언은 그랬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예언도 사람의 그 깊은 것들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이 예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했고 무슨 말을 했으며 그 사람이 언제 어떻게 했는지를 그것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람의 그런 것들을, 숨은 것들을 드러냄으로써 사람들이 피할 수가 없었지요. 왜? 그 예언의 능력으로 사람의 그 심중에 있는 것들을 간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이런 예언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신이 언제 어느 날 몇 시에 당시에 당신이 그 자리에 있었고 그리고 당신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영으로 당신의 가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당신이 그 가정에서 이런 말을 했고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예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두려움을 갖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초대교회 당시에도 그런 예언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고 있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사람의 심중에 있는 것들을 드러내고 그리고 그 사람의 그 장래 일을 말하는 그런 예언들이 존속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예언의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갖고 계셨던 그런 믿음, 그런 종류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러한 다른 종류의 사랑, 우리가 과거에 했던 그런 사랑이 아닌 바로 아가페 사랑을 갖고 있지 않다면 예언하는 능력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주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삼 절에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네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모든 재산을 사회를 위해서 기부하거나 또 어려운 기관에 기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가 전 모았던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프리카, 아프리카의 정글이나 또 복음의 불모지에 가서 거기에 전혀 알지 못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일생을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칠지라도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사랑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 모든 헌신과 기부와 봉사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못을 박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전 재산을 팔아서 기부한다 할지라도 너의 그 자선 행위가 아무 의미가 없느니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랑, 사랑은 오래 참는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자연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지요. 자연적인 사랑, 여러분 거듭나지 않은 심령 속에 있는 사랑은 그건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랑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못한 상태에서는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건 자기만이 아는 사랑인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대로 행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자연적이고 인간적인 사랑은 그것은 에로스의 사랑이고 필레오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것인데 이 아가페의 사랑을 필레오의 사랑과 비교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필레오의 사랑도 참을 수 있어요. 필레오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참습니다. 오래 참아요. 그런데 참는 동안 스트레스를 받지요.
그리고 화가 치밀어 오르죠. 내가 참긴 참는데, 내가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내가 참긴 참는데, 그러나 스트레스를 받고 화가 치밀어 오르고 화병에 걸리고 그래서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필레오의 사랑입니다. 사람의 사랑 중에서, 자연적인 사랑 중에서 가장 최고의 사랑이 필레오예요. 그 사랑도 참을성이 있지만은 그러나 참는 동안에 그는 과도한 스트레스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나지 않은 본성으로서 나오는 그 사랑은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랑의 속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랑이 없습니다. 그리고 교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자연적인 사랑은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으스댑니다. 그리고 항상 자기가 한 그 업적을 떠벌립니다. 그것이 자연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서부터 나오는 것은 항상 남에게 자기 자신의 그 업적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죠. 내가 이런 일을 했다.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사랑은 그 정반대의 것이지요. 자기의 업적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아멘.
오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여러분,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 우리는 무례히 행할 때가 참으로 많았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부부싸움 할 때 보세요. 부부싸움 할 때 어떻습니까? 서로에게 무례하게 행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적인 사랑의 단점을 보는 것입니다. 자연적인 형태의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합니다. 서로. 좋을 때는 서로 막 사랑해요. 음, 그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서로 한번 돌아서면 어떻습니까? 서로의 단점과 잘못을 들춰내기 바쁘죠.
상대방의 그런 단점과 허물을 들춰냅니다. 상대방의 비밀을, 그 약점을 들춰냅니다. 그리고 험담하죠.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부모, 형제의 일들까지도 들춰내게 됩니다. 내가 한때는 사랑했었지만, 좋을 때는 내가 당신을 사랑했지만, 그러나 이제 서로의 그런 감정이 뒤틀렸을 때 쓴 감정을 갖게 되죠. 그리고 이기심과 증오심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를 대적하면서 싸우게 됩니다. 자녀들 앞에서도 얼마나 많이 싸워왔습니까? 얼마나 서로에게 무례하게 행동해 왔습니까? 이것은 바로 자연적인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로스의 사랑이고 필레오의 사랑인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은 인간의 본성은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아가페의 사랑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좋을 때는 한없이 좋은 것입니다. 좋을 때는요, 간까지도 빼어줄 것 같은. 그런데 한번 뒤틀리게 되면은 거기서는 쓴 감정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로의 허물을 들춰내고 그리고 대적하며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사랑은 무엇입니까? 남의 유익을 구한다는 말씀이죠.
아멘.
사랑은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불리할 때에도 누굴 생각합니까? 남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변호와 자기 방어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입니다. 본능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사랑의 속성은 내가 불리할 때에도 나를 생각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남의 유익을 생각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기심이 제거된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관계를 깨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세요. 관계를 깨는 것, 그리고 분열시키고 파손시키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가정에서도 관계가 깨어지고 그리고 분열되고 파손됩니다. 교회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곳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관계를 깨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그 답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 무례 행치 아니하며 뭐, 뭐가요? 사랑이. 사랑은 무례 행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은 성내지 않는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관계를 깨는 것은 바로 성내는 것입니다. 성질을 부리면요, 관계가 깨져요. 그래서 성경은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질 내보세요. 관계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악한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어요. 우리는 수없이 많은 악한 것을 생각합니다. 아, 확, 확이라고 하는 거예요. 확 어떻게 해버리고 싶고 악한 것을 생각해요. 멱살이라도 좀 잡고 좀 흔들어 보고 싶고 머리채라도 한번 잡아보고 싶고 그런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성내지 않으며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관계를 깨뜨리는 것은 바로 성내는 것이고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 것이다.
아멘.
다시 말하면 사랑은 모든 것을 침묵으로 덮어주는 것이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내가 말하고 싶어도 사랑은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변명하거나 변호하는 것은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랑은 침묵으로 덮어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그것이 곧 사랑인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것이 곧 사랑입니다.
아멘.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가 하지 않은 것들을 사람들이 말하고 나를 비난하, 비난을 퍼부을 때도 사랑은 대적하거나 다투거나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험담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사랑은 침묵으로 그 허물을 덮어주는 것, 그것이 아가페의 사랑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그런 사랑을 해온 사람이 과연 누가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랑을 가르치기 전까지 그런 사랑을 실천해온 사람이 누가 있었냐는 거예요. 그런 사랑을 말한 사람이 과연 누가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쭙기를, 주님, 형제가 나에게 잘못하면 내가 그들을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이까? 일곱 번이라도 하오리이까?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처럼 한 세 번 정도는 참았나 봅니다. 우리도 세 번은 참아주잖아요. 내가 세 번은 참는다, 세 번은. 그러나 더 이상 못 참어.
이스라엘에서도 세 번 정도는 참았나 봅니다. 그런데 시몬 베드로는 그것에 갑절을 더해서 형제가 내게 잘못하면 내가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리이까. 그때 예수님의 답변은 놀라웠습니다. 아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아멘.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해라. 그럼 몇 번입니까? 우린 벌써 답이 딱 나와요. 사백구십 번이네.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 사백구십일 번째는 안 된다는 것입니까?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한 수를 의미하는 것이죠. 주님은 칠십에 일곱 번이라도 하라.
아멘.
이것은 완전한 용서를 의미하는 거예요. 완전한 용서.
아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용서해줘. 그래, 내가 용서했어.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 그런데 우리는 내가 용서했다고 말한 것에 대해서 또 생각하게 되죠. 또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그것은 그것에 대해서 또 말하게 됩니다. 너 그때 옛날에 그랬잖아. 이것은 용서가 안 됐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는 것은 용서가 안 됐다는 것이고요. 다시 생각하는 것은 용서가 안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성경 속에서 찾아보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는가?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는가를 찾아보십시오. 주님은 용서한 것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지 않는다.
아멘.
용서한 것에 대해서는 다시 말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가페의 사랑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성내는 것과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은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의심하고 그리고 추문, 우리가 더러운 것을 말하게 되죠. 더러운 것을. 상대방의 그런 험담을 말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하게 되죠. 그러나 사랑은 모든 것을 침묵으로 덮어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은 절대로 추문을 말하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 사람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었어라고 말을 퍼뜨리고 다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을 헐뜯는 말, 그리고 남을 비방하는 말, 남의 단점을 드러내는 말, 그리고 허물을 들춰내는 말들을 하지 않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의 자식이 잘못했다면 그 자식의 잘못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닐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 부모가 있을까요? 내 자식은 바로 이런 사람이, 이런, 이런 애야 하면서 자기 자신의 잘, 자기 자식의 잘못과 단점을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 추문을 퍼뜨리고 다닐 부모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이 정상적인 부모가 부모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든 허물을 침묵으로 덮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아멘.
여러분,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의 잘못과 단점을 어디 가서 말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절대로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내가 그를 좋아하고 그를 사랑하고 그를 존중하기 때문에 그것을 침묵으로 덮는 것입니다. 누가 그 사람에 대해서 추문을 퍼뜨려도 나는 거기에 동, 동의하거나 동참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왜? 내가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멘.
사랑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사랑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아멘.
주님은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은 어떠한 경우에도 성내지 않는 것이다.
아멘.
우린 자주 성내죠. 그래서 관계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조금만 기분 나빠도 확 성, 성을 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아멘.
진정한 담대함과 용기는요, 내가 상대방을 이길 수 있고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주고 참는 자가 진정한 용기가 있는 사람이고 담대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허물을 들춰내지 않습니다. 그것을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은 과거에 불쾌했었던 일들을 떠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불쾌했었던 일들을 자주자주 떠올리는 것은 사랑이 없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과거에 불쾌했던 일들을 떠올리지 않습니다. 내가 피해를 받던 것, 내가 손해를 입었던 것, 내가 당했던 것, 내가 억울했던 것, 그런 것들을 다시 떠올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잊어버립니다. 자연적인 사랑은요, 부패한 본성에서 나오는 사랑은 과거의 것들을 자꾸 떠올립니다. 과거의 죄를 떠올리고 상처들을 들춰냅니다. 너 그랬잖아. 너 그랬잖아. 상처들을 자꾸 들춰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용서하신 것은 잊어버린다라고 말씀했어요.
아멘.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내가 네 죄악을 기억하지 않겠다.
아멘.
내가 너의 죄악을 말하지 않겠다.
아멘.
하나님은 한번 용서한 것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하거나 다시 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이러한 새로운 종류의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사랑은 용서한 것은 완전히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과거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것은 새로운 차원의 믿음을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누굴 믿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믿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믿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믿게 돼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믿음의 비결입니다. 사랑하면 믿게 돼 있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의심하는 것이고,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추문을 퍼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의 잘못을 그것을 보고서 그것을 침묵하지 못하고 자꾸 말을 만들어서 퍼뜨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사랑이 없는 사람이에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자꾸 그걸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들춰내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종류의 사랑만이 새로운 종류의 믿음을 낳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만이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런 믿음을 낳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는 것이다.
아멘.
사랑은 모든 것을 바란다.
아멘.
여러분, 패배와 역경 앞에서도 사랑은 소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환희와 소망을 내다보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사랑.
아멘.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랑의 속성 중에서 최고의 클라이막스예요. 사랑의 많은 속성들에 대해서 주님이 해석하고 있는, 말씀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사랑의 속성 중에서 가장 위대성이 어디에 나타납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가 견딥니까? 누가 오래 견딜 수 있습니까? 사랑만이, 새로운 종류의 사랑만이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는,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모든 것. 우리는 작은 것 하나도 못 견뎌요. 그러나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고통이 와도 견디고 궁핍한 수없이 많은 세월의 흐름도 견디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의 속성이에요.
아멘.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아, 나 못 참아, 나 못 견뎌. 난 더 이상 나는 같이 살 수 없어.
그러나 사랑은 궁핍의 세월을 견뎌내요.
아멘.
고통의 세월을 견뎌냅니다.
아멘.
그것이 사랑의 속성입니다. 이 사랑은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하게 그 자리를 지킵니다.
아멘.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새로운 종류의 사랑입니다.
아멘.
사랑은 불평이 없습니다.
아멘.
불평 없이 자기를 부인하는 그런 세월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은 위대한 것입니다. 사랑은 불평이 없어요. 불평이 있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단순히 불평은 불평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했습니다. 광야길을 걷는 동안에 수없이 많이 불평했어요. 원망을 자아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 불평의 언어를 통해서 드러낸 것입니다. 불평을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은 자기의 불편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실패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지식도 패합니다. 지식, 지식도 실패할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도 다 실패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좋은 것은 다 해봤어요. 그러나 다 실패했어요. 의지력을 발휘해봤어도 실패했습니다. 어머니들은 자녀들에게 잔소리를 해대면서 기도해, 기도해봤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실패했어요. 그냥 기도만 하면 될 것을 꼭 잔소리를 하고서 기도해요. 이게 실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으로 부어주신 이 사랑, 여러분 안에 부어주신 그 사랑, 이 사랑은 어떠한 문제보다도 큽니다. 그리고 어떠한 내가 직면하고 있는 어떠한 환경보다도 더 위대합니다.
아멘.
이 사랑은 모든 난관을 극복합니다.
아멘.
견뎌내고 그리고 뚫고 돌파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은 결코 실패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나를 속박했었던 그 어떤 것보다도 사랑은 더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사랑은 모든 어려움을 돌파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은 모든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사랑을 실행해 나갈 때 여러분의 가정은 급격하게 좋아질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급격하게 좋아집니다.
아멘.
깨어졌었던 모든 관계들이 다시 회복되어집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한가위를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가족이 만나고 그리고 친지들이 만납니다. 그래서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친교를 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해오지 못했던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아멘.
그 사랑을 말하고 행동하십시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이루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깨어졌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사랑이 여러분 안에 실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